운을 뺏겼다기보다는 그래도 나는 송중기 씨가 송혜교 씨의 운을 받았다고 봐. 자기 스스로에서 옆에 어떤 배우 사람들을 만나면서 자기의 운이 상승이 된 거야. 그러면 송중기 씨도 송혜교 씨를 만나기 때문에 나는 상승이었거든. 그리고 만나기 전에도 이분들이 만나야 되는 인연이기 때문에 1, 2년, 2, 3년 전에는 좋았다 그러지만, 근데 송혜교 씨가 송중기 씨의 운을 뺏어갔다? 응, 뺏기진 않았어. 그 운이 송중기 씨만이 갖고 있는 운이야. 그리고 송혜교 씨는 누구랑 해도 그분만이 빛날 수 있는 사주 옆에 사람도 같이 빛내줄 수 있는 그 운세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분은 어떤 사람이랑 해도 옆에 사람들을 다 같이 더불어서 나눠주는 그 운세를 나눠주는 사람이야. 연인 쪽으로는 맞아. 그러니까 남자친구 애인 쪽으로 맞는데 물과 기름이야. 이 사람이 가고자 하는 거에 대해서 송중기 씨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운이었기 때문에 이혼이라고 이별이라고 올 수밖에 없는 거야. 애인으로 갔으면 너무 좋았을 거야. 그랬으면 오히려 더 송중기 씨의 운세가 너무너무 좋았겠지. 받쳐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부부의 연은 원래부터 없었다.